주심을 맡았습니다. 자랑스러운 아기를 세 자매를 두고 있는 대한민국의 가장 모범적인 심판이고 가장 모범적인 엄마로서 레슬링을 빛내고 있는 정다운 주심이죠. 예, 제가 산타로서 여러분들한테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은총이 여러분들 가정에 모두 빛내게 해줄 것입니다. 정오의 빛같이님이 타이거 감독님 크리스마스 선물 달라고 하네요. 예수님이 다 알아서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즐거운 성탄절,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신 아주 정말로 빛나는 그런 하루가 우리 선수들이 만들어가고 있죠. 예수님 탄생도 축하해드리고 또 열심히 경기를 잘해서 금메달을 따는 선수한테도 축하를 드리면 그만큼 좋은 것이 없죠. 현 국가대표 전남체육회 윤준식 선수가 10대0 테크니컬 폴성으로 당당하게 2025년도 국가대표 1차 선발전에서 1위를 해서 내년 아시아 챔피언십에 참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세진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 말씀.